네. 아, 잠깐만요. 아, 아, 뭐예요? 준비도 안 됐는데. 네. 어, 안녕하세요. 똥 싸면서도 생각의 끈을 놓지 않는 남자, 광고 사팀 팀장 이명식입니다. 어, 저희 팀은 어떻게 이렇게 멤버가 구성됐지 싶을 정도로 최고의 팀원으로만 구성된 최고의 팀워크를 자랑하는 그런 팀입니다. 최고의 팀원으로 구성된 만큼 최고의 피티를 보여드릴 테니 기대해주세요. 어, 얘들아, 어, 짧지 않은 기간 동안 함께하면서 우리 되게 추억들이 많이 쌓였는데 너희들을 만나서 참 행복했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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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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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여기 좀 자리가 좀 그런 것 같은데 장소를 좀 옮겨서 얘기를 해볼까요? 어, 여기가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어, 어, 얘들아, 음, 어, 방금 한 말이 좀 되게 오그라들지만 그게 내 진짜 진심이고, 어, 진심이야. 어, 가끔 좀 짓궂게 하기도 하고 그 굳은 소리도 많이 했지만 그게 다 너희를 위해서 한 말이라고 생각을 해주고 다 이해를 해줬으면 좋겠고, 어, 너희 한 사람 한 사람 다 기억할게. 너희도 이번 콤마를 통해서 남긴 추억들 오랫동안 기억했으면 좋겠다. 우리 일 등에서 엠티 가자 얘들아. 아톰팀 파이팅!